아기 돼지 삼형제 있었습니다. 이 돼지 삼형제는 엄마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엄마, 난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독립을 할 거예요. 집을 짓고요, 잘 살 거예요. 그래, 꿀꿀꿀 돼지들아, 돼지 삼형제들아, 한번 집을 짓고 한번 살아보거라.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다시피 첫째, 둘째, 셋째 집이 각자 집을 지어요. 첫째 돼지는 짚으로 집을 짓고요. 둘째 돼지는 나무로 짓습니다. 그리고 셋째 돼지는 벽돌로 짓게 됩니다. 자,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늑대가 나타나게 됩니다. 어우, 늑대가 얘기하죠. 문을 열어라. 싫, 싫어요. 그러면 집을 날려버릴 테다. 첫째 집은 짚으로 지었기 때문에 한 번에 바람 소리에 집이 날아갑니다. 둘째 집도 통나무로 지었기 때문에 바람은 더 강하게 분이 집이 날아갔어요. 하지만 셋째 돼지 집은 어떻게 됐나요? 아무리 불어도 날아갔을까요? 안 날아갔을까요? 안 날아갔습니다. 벽돌로 지었을 때 형아들 다 얘기했어요. 야, 야, 셋째야, 왜 이렇게 힘들게 집을 지어? 근데 셋째는 단단하게 짓기 위해서 성실하게 묵묵하게 꾸준히 그 집을 지은 거였어요. 자, 그러면 집이 날아가지 않아서 내 자신 목숨을 구한 것도 뭐 때문이다? 성실함 때문이다. 여러분 알겠어요? 성실함이 나를 지켜주고 사랑하는 가족을 지켜줄 수가 있습니다. 희준아, 성실함이야. 알겠지? 이 성실함만이 내 자신을 지킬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십시오. 알겠습니까?